석류를 이용한 이 바서덱 정말 막강한 한방딜인데 리뷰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낫을 들고 있고, 와베 같은 경우는 요새 유행하는 게 치명타 확률 높여주는 덱이 되게 많아지고, 세팅도 랭커분들 되게 치명타 확률 많이 신경 써주는 분이 많거든요. 쿨을 안 넣고 보통은 이렇게 세팅해주면 장점이 1분 됐을 때 59초 때 와일드베리가 이제 한방 펀치를 날려서 상대 진짜 치명타 터지면은 피가 거의 순삭되는 경우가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공격 속도는 신경 써주는 이유가 나중에 와베랑 와베랑 1대1 남는 경우에 공속 높은 와베가 상대를 그냥 무한 밀치기 해가지고 이기는 경우도 나오고, 공속이 높다고 해서 나쁠 건 없기 때문에 치명타랑 공속 신경 많이 써주고, 피감도 너무 얘네 둘을 신경 쓰다가 얘가 막 47, 46, 45 이렇게 확 떨어지는 것보다는 자기 가능한 선에서 피감 챙겨주면서 두 개 챙겨주는 게 좋습니다. 우선순위 챙길 거는 치명타 확률을 먼저 1순위고 공속을 그 다음에 챙겨주시면 되고, 당연히 피감은 높으면 높을수록 좋고, 다크카카오는 6.3% 이상, 그 다음 피감 가능하면 챙겨주고, 석류는 올쿨로 저는 세팅했고 22.3% 세트 효과 합해서 넘으면은 3초 석류가 되는 거죠. 피감도 당연히 높으면 좋습니다. 바다요정 같은 경우에는 4라제 1쿨 해서 11.8% 4초 바요에 피감 높게, 그 다음에 서리 같은 경우에는 올 라제에다가 피감 좀 신경 써줬습니다. 얘는 도대체 언제 쓰냐, 이렇게 212에 저는 많이 쓰고 원탱에서도 많이 씁니다. 소환덱한테는 들어가지 않고 저는 212나 원탱 덱한테 많이 들어갑니다. 한번 어떤 그림으로 이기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술을 보호할 거예요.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세팅이 되는데,
바다의 힘을 숨결까지 얼려주마.
자, 와베가 사실상 방어형이지만 딜 들어가는 거 수준 보면은 얘는 거의 딜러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핵딜이 들어가거든요.
바다의 힘을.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자, 지금 보셨죠? 와베 핵펀치가 들어가는 거 보셨나요?
바다의 힘을. 어둠으로
59초 딱 되자마자 와베가 딱 밀치면서 딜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와베 치명타 확률 신경 써주면은 확실하게 되게 좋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얼려주마. 바다의 힘을. 해냈어요.
자, 이렇게 딜이 와베가 거의 탱커인데 딜러가 바서랑 거의 맞먹을 정도로 많이 나옵니다. 자, 일단 이 덱 자체가 뭐 모노클이나 뭐 부활 보물을 쓰지 않아요.
더 이상의 자비는 바다의 힘을.
그리고 요새는 대부분이 방덱에서도 그렇고
바다의 힘을. 숨결까지 얼려주마. 바다의 힘을.
공덱으로도 부활 보물을 깃털을 거의 안 쓰는 추세거든요. 왜냐면 에클레어 같은 거를 좀 방어하기 위해서 방덱에서는 모노크를 많이 쓰고, 공덱에서도 부활에서 한 번 더 공격하는 컨셉보다는 낫을 들어서 상대를 먼저 죽게 하는 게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치명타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바다의 힘을.
그래서 치명타 확률에 여러분들 신경을 많이 써주시면 좋습니다. 자, 석류맛 쿠키가 왜 갑자기 쓰냐라고 생각하는 분도 있겠지만, 초창기 때 이제 복귀한 유저분들은 석류가 초창기 때 쓰였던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랑 똑같은 상태는 아니고 한번 중간에 상향을 먹었거든요. 상향을 받았을 때 이후로 이제 꾸준히 되게 딜 높게 세팅할 때 많이 쓰고 있고, 자, 지금같이 녹아버리면은 지는 그림이 나옵니다. 요거는 어쩔 수 없는 그림 같아요. 제가 버티고 딜이 들어가야 되는데 요거는 지는 그림. 자, 요 덱한테는 212 덱 지는 그림이 나왔네요. 석류 같은 경우에는 수호성전에서도 지금 거의 핵심적으로 많이 잘 쓰이고 있기 때문에 여유가 되는 분들, 별사탕 여유가 되는 분들은 네, 좀
그분을 위해 밝힐게요.
네, 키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석류 클티 덱은 석류 빼고 모카 넣으면 잘 이겨요? 아, 그렇다고 하네요.
힘을.
클로티드 덱은 석류 대신에 모카를 넣으면 잘 이긴다. 네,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확실하게 클로티드가 있는 게 확인되면은 네, 석류 대신에 모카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1등 분도 이렇게 212 덱으로 잡는 그림이 나오네요. 바요가 확실히 죽지 않습니다. 바요 설이 이제 죽었냐, 티어가 얼마나 되냐라고 물어보신 분도 있는데 바요는 죽지 않습니다. 네, 사탕보다는 저는 낫을 쓰고 있어요. 뭐 사탕 쓰시는 분들은 쓰시는 분도 있겠지만 저는 낫으로 네, 쭉 쓰고 있습니다.
불을 밝힐게요. 불을 밝힐게요.
자, 이렇게 자, 터지고 나서
그분을 위해
딜이 정신없게 들어가고 이제 핵펀치 날라가고
바다의 힘을.
네, 이렇게 마무리되는 그림. 자,
그분을 위해
바다요정하고 서리왕은 여러분들 아레나에서 되게 유용하게 아직도 잘 쓰고 있기 때문에 바요 서리 레전드 쿠키 중에 지금 아레나에서 딱히 안 쓰는 거는 딱 두 개가 있습니다. 네, 퓨어발라랑 홀리베리는 활용을 잘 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선순위를 걔네들보다는 바요 서리랑 얘네한테 좀 신경 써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클로티드한테는 약한 모습이 좀 보이네요. 제가 봐도.
네, 무조건 지는 건 아니지만 아까 네, 시청자분이 알려주신 것처럼 만약에 상대가 만약에 그 클로티드가 보인다 하면은 석류 대신에 모카를 넣어서 이 덱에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한번 모카로 한번 해볼까? 아까 말씀해주신 것처럼 모카로 한번 가볼게요. 확실히 클로티드 있을 때는 모카가 더 좋다고 하니까. 자, 상대방은 네, 똑같이 석류 덱이네요.
힘을 그분을 위해.
오케이. 과연
바다의 힘을.
링크.
불을 밝힐게요.
아우, 빡세다.
그분을 위해. 빛이 꺼져버렸어요.
아, 이거,
바다의 힘을.
아, 잠깐만, 이거 누가 버티냐 싸움인데? 누가 버티냐 싸움인데? 와, 이거 이렇게 못 버티네, 제가. 약간 좀 누가 버티냐 싸움이었는데, 아, 이건 제가 졌네요.
숨결까지
오, 치열한 싸움이었다. 치열한 싸움이 됐었네요. 보도록 할게요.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오케이. 자, 일단 이렇게 바요랑 확실히 서리가
바다의 힘을.
좀 버텨주면서 어떻게 해야 좀 그림이 나오는데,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이 노래를 들어주세요.
자, 여기서 바요가 아, 터졌네요.
그분을 위해.
모조리 날려주마.
혹시 클로티드 있으면은 이런 그림이 자주 나오네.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뭐야, 근데 왜 이겼어?
모조리 날려주마.
이거는 좀 약간 운 좋게 이긴 판. 확실히 클로티드 있으면은 바요하고 서리가 터지는 그림이 좀 나와서, 어우, 와베가 진정한 주인공이네. 뭐 약한 경우도 있지만
모조리 날려주마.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바다의 힘을. 숨결까지 얼려줌. 숨결까지 얼려줌.
네. 상대 요 덱도 방덱 되게 많거든요.
모조리
클로티드랑 서리랑 서리 저 방덱도 많은데,
숨결까지 얼려줌.
자, 이거 한번 볼게요. 자, 요 분은 이렇게 이기네요.
숨결까지
그냥 저는 이 덱으로 그냥 가는 게 나은 것 같아. 네, 클로티드 보여도 이걸로 가는 게 그냥 낫지 않나. 바서덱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바다의 숨결까지
정신 없습니다, 처음에.
불을 밝힐게요.
자, 이것도
바다의 힘을.
서리가 들어가고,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불을 밝힐게요.
자, 좀 다른 게 요새 부활 보물을 잘 안 쓰지만 모노클 대신에 부활 보물을 안 쓰는 이유가 부활 보물 메리트가 크게 없어요. 왜냐면 뒤에 모카가 보통 올쿨이라 제일 먼저 부활받는 게 모카가 많이 받거든요. 살아봤자 어차피 바서나 이런 걸로 모카 나온 쫄들이 거의 그냥 부활해도 바로 또 사라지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요새는 부활 보물 깃털은 대부분 그냥 안 쓰는 쪽이 많아요.
오늘 리뷰는 석류 이용한 바서덱인데 보통 이 덱도 제가 많이 씁니다. 이 덱도 많이 쓰지만 요새 석류 이용해서 이렇게 쓰인다. 이것도 여러분들 좀 따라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